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알겠습니다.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알겠습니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네, 맡겨두십시오. 맡겨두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어, 맡겨놔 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공격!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예, 어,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맡겨두십시오. 맡겨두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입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네, 맡겨두십시오. 맡겨두십시오.
죽어라 쓰레기들!
네.
아!
네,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뭐 맡겨놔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간다. 대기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간다. 알겠습니다. 준비 죽어라, 쓰레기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대기 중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네, 맡겨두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맡겨놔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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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맡겨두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예, 뭐 맡겨놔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뭐 맡겨놔 주십시오. 예, 뭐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뭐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뭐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공격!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 맡겨두십시오. 맡겨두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뭘
뭐 맡겨놔
준비 완료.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화살은 충분합니다. 전달받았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뭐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 완료.
예, 뭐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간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전달받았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 완료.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맡겨놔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뭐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뭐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뭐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좋아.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알아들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준비 네, 완료. 기다렸습니다. 수행합니다.
알아들었? 병전 대형으로 작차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내 건 보통 도끼가 아니라
놈들의 목을 쳐라. 정신 바짝 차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예. 뭘 해드릴까요?
내건 보통 도끼가 아니라 죽어라 쓰레기들. 준비됐습니다. 알아들었. 놈들의 목을 쳐라. 병전 대형으로.
뭘 해드릴까요?
놈들의 목을 쳐라. 정신 바짝 차려. 병전 대형으로. 차려. 병전 대형으로. 병전 대형으로. 놈들의 목을 쳐라. 정신 바짝 차려.
뭘 해드릴까요?
보통 도끼가 아니라 병전 대형으로.
화살은 전달받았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병전 대형으로. 놈도 살려두지 마라.
뭘 해드릴까요?
바짝 차려. 놈도 살려두지 마라. 살려두지 마라. 바짝 차려. 놈도 살려두지 마라. 병전 대형으로.
뭘 해드릴까요?
놈들의 목을 쳐라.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어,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 완료.
어, 맡겨놔 주십시오.
알아들었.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말씀하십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뭐 맡겨놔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좋아. 정신 바짝 차려.
신의 뜻으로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내 건 보통 도끼가 아니라 대형으로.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말씀하신 신께서 나를 돌보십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예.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 완료.
신의 뜻, 신께서 나를 돌보십니다. 신의 뜻으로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리 움직여 걱정이야, 걱정이야.
준비 완료.
지친 자는 우리가 덮습니다.
어쩔 수 없는 전쟁이 필요할 거예요.
지친 자는 우리가 덮습니다.
어쩔 수 없는 전쟁이 필요할 거예요.
기다렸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 완료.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간다! 공격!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뭐 맡겨놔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주십시오. 뭘
기다렸습니다.
리 엘프의 힘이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뭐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말씀하시오. 시작일 말씀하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나를 돌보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말해봐요. 잘 알겠어요.
알아들어. 놈도 살려두지 마라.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어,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예,
어,
지친 자는 우리가
예,
맡겨놔 주십시오.
덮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예, 맡겨놔 주십시오.
어,
지친 자는 우리가 덮습니다.
준비 완료. 공격 개시. 화살은 네. 충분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지친 자는 우리가 덮습니다.
어쩔 수 없는 전쟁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준비 완료. 개시.
신의 뜻으로 지친 자는 우리가 덮습니다. 시작일 뿐 말씀하시오. 신의 뜻 산적처럼 생겼다고요?
준비 완료.
말씀하시오.
신의 심판을 받으라.
리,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말해봐요. 움직여볼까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지친 자는 우리가 덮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내 건 보통 도끼가 아니라 보통 도끼가 아니라.
전달받았습니다.
말해봐요.
내 건 놈들의 목을 쳐라. 아니라 도끼가 아니라.
화살은 충분합니다. 준비 완료. 전달받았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집중 공격! 준비 완료. 집중 공격! 준비 완료. 전달받았습니다.
어쩔 수 없는 전쟁 말해봐요. 엘프의 힘이 필요할 거예요. 움직여볼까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지친 자는 우리가 덮습니다. 신의 뜻 지친 자는 우리가 덮습니다.
어쩔 수 없는 전쟁. 어쩔 수 없는 이길 것입니다.
예.
말해봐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다.
알겠습니다.
어쩔 수 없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내가 암호테스 시작일 나를 돌보십시오.
나는 고도의 시장이다.
말씀하시오. 그가 암호테스 시작일
말해봐요. 잘 알겠어요.
완료. 전달받았습니다. 수행합니다.
리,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필요할 거예요.
기다렸습니다.
나를 믿으시.
준비 완료. 개시. 준비 완료. 집중 공격!
어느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주술의 힘을
리, 잘 알겠 걱정이야.
화살은 충분합니다.
나는 호드의 힘을 보여주지. 호드족의 힘.
기다렸습니다. 화살은 집중 공격!
뭘 해드릴까요?
기다렸습니다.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완료.
호드족의 힘.
기다렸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나를 주술의 힘을 보여주지.
말해봐요.
나는 호드의 수장이다.
엘프의 힘이 필요할 거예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주술의 힘을 보여주지.
알겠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호드족의 힘.
전달받았습니다.
나는 호드의 수장이다.
지친 자는 우리가 덮습니다.
호드족의 힘. 호드족의 힘을 보여주지.
준비 완료.
나는 호드의 수장.
집중
호드족의 호드족의 힘을 보여주지. 호드족의 힘.
저크나이트 라비온 드래곤의 도움을 기대해보기.
움직여볼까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나는 호드의 수장이다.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준비 완료. 집중 공격!
저크나이트 라비온
호드족의 힘. 호드족의 힘.
내가 살것처럼 생겼다고 시작일 뿐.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주술의 힘을 보여주지.
말해봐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기다렸습니다. 수행합니다. 완료. 완료. 공격!
네, 잘할 걱정 엘프의 힘이 필요할 거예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뭐가
말씀하십시오.
신의 뜻. 뭐가
어떠세요? 엘프의 힘이
내가 살것처럼 생겼다고 뿐.
나를 믿으시오. 나를 믿으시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호드족의 힘.
뭘 해드릴까요?